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장기 렌터카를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어바웃장기렌터카 김정승 팀장입니다. 오늘은 카니발 하이브리드 모델의 장기렌트 최저가 견적서 안내드리겠습니다. 바로 견적서 확인해 볼게요. 사십팔 개월 월 렌트료가 가장 저렴해서 계약 종료 시 반납하시는 고객분들께 가장 유리한 K렌터사의 견적입니다. 기아 더뉴 카니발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차량 가격은 삼천구백이십오만 원. 사십팔 개월 보증금 없이 진행하시면 부가세 포함 오십팔만 육천구백칠십 원, 그리고 사십팔 개월 보증금 이십구 퍼센트가 적용이 되면 부가세 포함 오십일만 구천백오십 원인데요. 이 K렌터사는, 어, 계약 조건에 따라서 최대로 넣을 수 있는 보증금 요율이 정해지기 때문에, 어, 보증금을 사십 퍼센트까지 넣으실 수 있다면 여기 M렌터사를 통해서 더욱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십팔 개월 보증금 사십 퍼센트 조건, 부가세 포함 월 오십일만 오천삼백오십 원. 하지만 월 렌트료에서 큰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어, 개인적으로는 K렌터사의 보증금 이십구 퍼센트 조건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인수시 총비용이 가장 저렴한 H렌터사의 견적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사십팔 개월, 어, 보증금 삼십 퍼센트 조건의 인수시 총비용을 계산해보면 사천구백삼십팔만 칠천육백육십 원이 나오는데요. 장기렌트 가격 비교를 진행하다 보면 이렇게 월 렌트료가 저렴해서 반납시 유리한 견적, 그리고, 어, 인수시 총비용이 저렴해서 인수시 유리한 견적으로 보통은 나누어지게 됩니다. 계약 종료 시 반납을 계획하고 진행하시는 고객분들의 경우, 어, 만기 인수가가 일억이든 백억이든 관계가 없죠. 월 렌트료 저렴한 게 베스트고요. 그리고 계약 종료 시 인수하시는 고객분들은 월 렌트료가 저렴하다고 해서 무턱대고 진행을 하시면 안 됩니다. 인수시 총비용이 가장 저렴한 견적이 맞는지 꼭 확인을 한번 해보셔야 되겠죠. 다음으로 육십 개월 월 렌트료가 가장 저렴한 K렌터사의 견적서 안내드리겠습니다. 보증금 없이 진행하시면 부가세 포함 오십육만 육천이백삼십 원, 그리고 보증금이 삼십칠 퍼센트 들어가면 부가세 포함 사십칠만 구천육백구십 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달 카니발 하이브리드 장기렌트 최저가 견적서 안내드렸습니다. 아, 관련해서 궁금하신 내용이나 상세 견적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저 김 팀장에게 전화, 문자, 카톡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고객의 입장에서 고민하고 계획하는 최선을 다하는 김 팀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